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어, 제가 캠핑카를 오 년간 어, 운행을 하고 있고요. 어, 그러면서 어, 예비 캠핑카 유저분들한테 어, 좀 도움이 될 만한 어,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까지 벙크베드, 어, 그리고 어, 거실에 있는 테이블과 의자, 그리고 뒤쪽에 있는 고정침대, 어, 그리고 이 샤워실 겸 어, 화장실, 뭐 요거에 대해 가지고 어, 제가 이야기 드렸죠. 오늘은 다섯 번째 어, 이야기는 바로 이 냉장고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. 어, 이 냉장고는 저 같은 경우에 인텔비의 백삼십, 백삼십 리터짜리 어, 냉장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작아 보이는데 이게 저도 백삼십 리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열어보면은 안쪽은 어, 그래도 깊습니다. 이렇게 네, 제법 많이 들어가죠. 제법 많이 들어갑니다. 근데 다만 어, 이 냉장고는 디씨 냉장고고요. 어, 그나마 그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이제 캠핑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어, 이 냉장고는 어, 좀 지양을 해야 되는 어, 냉장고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오 년간 캠핑을 해보니까는 물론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 내지 뭐 두 번 이 정도 어, 나가는 어, 캠핑 스타일인데 뭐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요. 어, 뭐 아니고 뭐 매일 나가시는 분들도 아마 냉장고는 용량의 문제가 아니고 어, 어떤 게 문제냐고 하면은 요거 이 밑쪽에는 어, 냉장실이고요. 그리고 위에가 냉동실입니다. 냉동실이 굉장히 작죠. 이 특히 뭐 저같이 어, 한 달에 한 번, 두 번 나갈, 나가시는 분들은 어, 갈 때마다 이렇게 그 음식을 어, 사가는 게 좀 귀찮잖아요. 그래서 냉장고에, 냉장고를 상시로 켜놓고 있거든요. 그래서 냉장고에다가 뭘 넣었는데, 문제는 이 냉장으로 해서 보관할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. 어, 아무리 뭐 냉장 보관한다고 하더라도 오랫동안 보관을 못하죠. 근데 냉동을 해서 보관을 하면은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요 금방 인텔비의 냉장고 보시면은 냉동실이 굉장히 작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어, 비상식량이라든지 뭐 늘 먹는 거 냉동으로 된 것들을 좀 재워 놓고 이렇게 캠핑 갈 때 바로 떠나면은 좋은데, 저같이 캠핑카에 냉동고가 작아 가지고 저는 굉장히 많이 어, 불편함을 느끼고요. 그리고 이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좀 개선할까, 냉동고만 사서 이렇게 좀 보관할 수 없을까 막 고민을 하고 있어요.
아, 그런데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고민을 하다 보면은 아이, 그냥 뭐 좀 불편하더라도 그냥 갈 때마다 사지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생활하고, 어, 그 캠핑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은 만약에 캠핑카를 사신다고 하면은 저는 절대적으로 어, 냉동실이 어, 냉장실하고 어, 같거나 아니면 뭐 냉동실이 좀 작더라도 약간 작은 거, 그걸 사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아예 냉장고가 뭐 두 개 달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아예 인텔비 냉장고에다가 위에 서랍식 냉장고가, 저도 서랍식 냉장고를 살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서랍식 냉동, 냉장고인데 냉동고만 이렇게 쓸 수 있게 어, 살까 했는데 이 도저히 이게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요. 어, 그래서 못 사고 못 사고 그냥 있는 상황인데요. 어, 설치를 하려고 해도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못 사고 있는데, 어, 만약에 예비 캠핑카 유저분들은 어, 냉동고가 어느 정도 어, 큰 제품이 있는 어, 냉장고가 달려있는 어, 캠핑카를 어, 구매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 이십사 시간 저 같은 경우는 뭐 냉장고를 켜놔요. 바깥쪽에 주차를 하다 보니까 태양광에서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냥 켜놓거든요. 그리고 냉장고 같은 경우에는 켜놓는 게, 계속 켜놓는 게, 어, 수명이 또 오래 갑니다. 효율도 좋아지고요. 그래서 냉장고를 켜놓는데요. 문제는 여름이 문제입니다. 여름에는 캐빈 내의 온도가 뭐 사십 몇 도씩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은 이 냉장고의 효율은 사실 이 컴프레셔가 돌면서 얼만큼 이제 뜨거운 연기를, 열기를 빼주느냐, 그게 문제인데, 컴프레서 열이 많이 나잖아요. 열이 많이 나는데 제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어, 열기를 빼는 어, 팬이 없어요. 팬이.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, 어, 여기 보이시는 이제 구멍이 팬입니다. <laughs> 그냥 그냥 팬이라기보다는 팬도 없이 그냥 열로 해서 어, 뜨거운 열기들이 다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차는 더 더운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효율이 엄청 떨어져 버립니다. 바깥의 온도가 이렇게 냉, 그 뒤쪽에 있는 컴프레서를 못 식혀주면은 어, 효율도 떨어지고요. 냉, 냉장 기능도 많이 떨어지거든요. 제가 어쩔 수 그 팬을 안 달아가지고 한번 달아볼까 해서 저 부분에 벽을 타공을 해가지고 달아볼까 했는데 이 공간이 안 나오는 거예요. 팬을 열 수 있는 이게 너무 붙여놔가지고 어, 공간이 안 나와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쓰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뭐 냉동실도 어, 큰 게 좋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, 냉장 냉동을 잘 되게 하기 위해 가지고 특히 여름에 여름에 많이 쓰잖아요. 예, 쓰기 위해서 어, 바깥쪽에 외부 팬이 어, 열기를 빼주는 외부 팬이 달려 있는지를 꼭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. 뭐 이 차 같은 경우는 그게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온도 조절 장치거든요. 이 얼마간의 온도가 되면은 이 안에다가 제가 팬을 설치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 실내 쪽으로라도 어, 뜨거운 열, 열기를 빨리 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약간은 뭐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전체적으로 더우니까 차 안이 어, 그렇게 효과는 없는 것 같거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캠핑카를 고르실 때, 특히 이제 어, 냉장고를 고르실 때는 냉동칸이 어, 생각보다 이렇게 우리 집에서도 냉동칸에다 많이 재워 놓잖아요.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냉동칸이 좀 넉넉하게 있는 거 하고, 그리고 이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열기를 바깥으로 뺄 수 있는 외부 팬이 설치되어 있는가를 어, 꼭 어, 확인하시고 어, 사시기 바라고요. 만약 그게 안 돼 있다, 그럼 제조사한테 해달라고 하십시오. 어, 우리가 뭐 캠핑카를 만드는 사람들도 아니고 이거 하는 게 구멍 뚫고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 그리고 특히 좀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예 구조적으로 팬을 못 다는 어, 그런 상황이라서요. 어, 조금 이제 많이 효율이 떨어지죠. 뭐 보통 냉장고 온도가 어, 한 삼 도, 사 도 냉장실 온도가 그렇게 되잖아요. 지금은 이제 날씨가 그 안 더우니까 그런데 어, 보통 삼 도 여름에는 막 구 도, 뭐 십 도 이래요. 십 도 막 그래가지고 사실 뭐 냉장고 안에도 뭘 넣어놓기가 좀 그렇거든요. 그 정도로 이제 어, 구조가 잘못되면은 어, 그런 현상이 벌어지니까는 반드시 여러분들은 냉장고를 어, 살 때는 제 이야기를 참고하셔 가지고 어, 어, 구매하시면은 크게 어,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어, 캠핑, 어, 예비 캠핑카 오너분들한테 어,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드렸고요. 제 캠핑카 스토리에 어, 동영상들이 많이 올라가 있고요. 어, 그게는 제가 캠핑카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겪었던 일, 에이에스, 그리고 자가 업그레이드 등을 많이 올려놨는데요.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은 쭉 동영상 한번 어, 어떻게 제 차가 변화됐고 뭘 설치하고 이런 것들이 다 나와 기록을 다 해놨습니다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은 쭉 한번 어, 뭐랄까 돌려보기 한번 해보시면은 어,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